자자자자, 왜 경기 영상이 안 나오냐? 자, 스파에서 무난하게 일 등을 했는데 윈도우 업데이트 이후로 사운드 이슈가 좀 생겼는데 뭐 저뿐만이 아니라 윈도우 십일 업데이트 관련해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좀 많더라고요. 저는 근데 사운드 체크를 안 한 게 아닙니다. 영국 그랑프리에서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다음 서킷인 스파에서 갑자기 사운드가 커지면서 오비에스에서 받는 사운드가 엄청 커져버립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제 목소리가 거의 묻혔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오디오 프로그램을 따로 쓰고 있었는데 그걸 다 삭제를 하고 아예 드라이버를 초기화를 시켰습니다. 진짜 그거 하는데 한 네 시간 걸렸는데 경기 내용 그렇게 재밌지 않았습니다. 그냥 삼 그리드로 시작을 했는데 노리스랑 사인츠가 제 앞에 있었는데 추월을 하고 일 등을 했는데 사인츠는 조금 제가 어퍼컷을 날렸습니다. 이게 사인츠가 속도를 잃는 바람에 타이어끼리 부딪힌 거라 그래서 뭐 부여된 페널티도 없이 그냥 일 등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도 스파라 다행이다. 스파는 그렇게 재밌지 않았어. 그냥 타임 트라이얼 하다 끝났어요. 이렇게 돼서 백삼십칠 점으로 일 등이 있는데 이렇게만 유지만 되면은 제가 이번 시즌도 드라이버 챔피언으로 마무리될 수 있는데 일곱 경기 남았기 때문에 방심하면 큰일 납니다. 이제 네덜란드 그랑프리인데 일단은 qualifying부터 좀 잘해야겠죠. 비만 안 오면 좋겠다. 야, 이거 맞냐? Qualifying. 아, 아, 왜? 어?
Wow, that was a heck of an impact. Let me know you're okay.
아, 아, 왜? 어?
Wow, that was a heck of an impact.
아, 미안해, 얘들아. 미안하다. 아, 내가 왜 악셀에서 발을 안 뗐지? 아, 이거 괜찮을까?
Okay, let's try not to worry about being down here at the back.
음.
You've got the
근데 이거보다 소프트를 하나 쓴 게 맞아 보이는데? 미디움 십삼, 십삼, 소프트 십 이렇게 하나 쓰는 거야. 난 이게 나아 보이는데? 왜냐면 나 타이어 아낄 수가 없어. 절대 보수적으로는 달릴 수가 없어, 내가. 상황이. 어, 미치겠네. 어.
오케이, 추격해야지 이제부터.
Yes, mate, we hit the target. Nice work. Caution, caution.
됐어. 어 뭐야, 피팅이네? 아 하긴 나도 곧 피팅이긴 하다.
You're in the top.
아 제발 red, red flag 한 번만 터져라. 그거 말고는 답이 없다. 배터리 많이 모았어. 이거 갈만하면은 한 칠 등, 칠 등까지도 볼만은 한데 하 모르겠네.
You're pulling out a second a lap on the car behind. Really good stuff.
유후. 근데 러셀은 못 잡? 들려나? 근데 얘부터 좀 따돌리자.
Okay, here's the gap that we're trailing the car ahead by. three point eight seconds. Okay, mate, we didn't get what we needed there, I'm afraid. But head down, chin up, and let's focus on the rest of the race. Green flag.
뭐야 이거? 러셀 뭔데? 너 뭐 스핀했니? 어, 나한테 갑자기 등수를 주려고 내려오셨는데? 아니 형 사랑해. 오케이. 아, 나쁘지 않다. 야, 그래도 꼴등 시작이었는데 일 그리드면은 알본도 육 등이고, 알본은 자신감을 좀 찾을 필요가 있어.
All right, race over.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난리 난리 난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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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이래서 이렇게 된 거구나. 와, 근데 너, 와, 너 쪽이 lap time 실화냐? 나도 그렇게 느린 편이 아니었는데. 와, 씨. 이게 바로 드라이버 챔피언? 이래서 와, 노리스가 이 등까지 올라왔어. 이 컨셉은 거의 갔는데? 알본이 더 올라오는 거 아니면은 가능성 없다. 다음은 몬자인데, 몬자는 또 날씨가 비가 왔던 적은 없긴 해. 몬자가. 내가 이런 말을 왜 했을까? 진짜 족같다 그냥. 와. 와. 아, 근데 이 섹터 쓰리가 존나 아깝네. 마지막 코너를 좀 이상하게 돌아왔는데? 일, 이 섹터 퍼플이었는데. 아, 그런데 섹터 쓰리가 씨발 거의 영 점 팔 초 차이다. 아, 망했다. 어, 그래도 삼 그리드? 어렵네. 일, 이 섹터가 내가 퍼플인 이유가 거기서 내가 이알엑스 개막 쓰긴 해.
With qualifying complete, all that remains
와, 아니 비가 언제 올려나?
drivers here in Monza, but glory awaits.
야, 씨. 맞냐 이거? Oh my god.
응? 응?
V S C deployed.
보내줄까?
Okay, gap to the car in front, thirteen point five seconds.
오, 야, 박으면은. 아,
Okay, the right, safety car is out. Safety car is out.
아니, 아니, 로쪼가, 아, 미친 거야? 그렇게 해야 돼? 어? 아니, 그렇게 해서 이기고 싶어? 아, 다 들어가네, 비트. 아, 이러면 손해인데? 아, 나 이거 한 이십 등 이기는데? 이거 맞아? 야, 페라리, 너도 괜찮니? 나 때문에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이러면 르클레르랑 베르스타펜 진짜 할 수 있는 욕 다 할 텐데? 야, 나는 뭐 그렇다 쳐. 나는 어차피 프론팅이 나간 순간부터 꼴등 거의 확정이었어. 근데 얘네 둘은 이래도 돼? 에?
Okay, caution.
아, 근데 야, 버추얼 세이프티가 너무 많이 뜨는 거 아니에요? 고생들 했어요. 아, 아 이거 변수가 너무 심한데? 일단 나 빵점이고 르끌레르 몇 점이지? 야, 노리스 이 등이야? 좆됐다. 그러면 와, 십오 점 차이로 일 등? 너 이러려고 나 담갔구나. 너는 복구할 수 있었구나. 아, 그냥 나 저 새끼 그냥 박아버릴걸. 아, 이거 진짜 빨간불 들어왔다. 위험하다, 위험해. 다섯 경기 남았는데 이래버리면 안 되는데. 아, 다음 또 바쿠야? 아, 음, 큰일 났다, 큰일 났어.
So I can start the healing. I got tired of crying myself to sleep. You thought the cliff I jumped off was just too steep. With you, I kept on losing myself.